맘을 오늘도 역시나 붐비네.
우리 위에만 비출래.
저 멀리도 시선 우리만의 love 쓰기 시작해. 걱정은 down down, It's alright. 오늘 이 밤이 다 가기 전에 서울밤 아름다운 밤이요, 반짝인 난 말이요, 밤하늘의 별들이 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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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에 내 맘에 들어올래요. 이 뜨거운 가슴에 널 가둬둘래. It's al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it's alright. 밤은 점점 딥해져 꽉 차게 아껴둔 시간 매번 너를 쓰네.
If you want nobody yeah, 너만 있으면 돼. 오늘 밤도 넌 날
설레게 해 yeah. 저 멀리도 시선 우리만의 love 쓰기 시작해. 걱정은 down down, It's alright. 오늘 이 밤이 다 가기 전에 서울밤 아름다운 밤이요, 반짝인 난 말이요, 밤하늘의 별들이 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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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에 내 맘에 들어올래요. 이 뜨거운 가슴에 널 가둬둘래.
그녀는 나의 파란색 노래도 노래해. 오늘도 서울밤은 더 밤 우리 조금은 늦었어 down. 너는 나만의 flower. 그래도 여전히 나는 너를 위해 바쁘고 내 솔직해.
뜨거워진 밤 공기는 그대로 깊어가는 이 밤이 지나도록 I can feel it, now you see that
서울 밤의 tonight. 서울 밤 아름다운 밤이야. 반짝인 난 말이야. 밤하늘의 별들이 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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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에 내 맘에 들어올라요. 이 뜨거운 가슴에 널 가둬줄래. 밤에 밤에 내 맘에 맘에 이 안에 안에 이 서울 night 이 밤에 밤에 어서 말해 말해 이 밤에 밤에 다 같이 서울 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아, 방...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틴탑의 감성 보컬 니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틴탑에서 러블리를 맡고 있는 러블리 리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댄싱 보이 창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파워 보이스 천지입니다.
아, 파워 보이스 천지 씨.
네, 안녕하세요. 틴탑에서 카리스마 랩을 맡고 있는 캡입니다.
어, 일단 저희 틴탑이 데뷔하고 나서 처음 오에스티, 드라마 오에스티에 참여하게 된 거여서 너무나도 기뻤고요. 또 드라마가 너무나도 흥행이 잘 되고 있어서 저희 틴탑도 너무나도 저희가 덩달아 잘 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죠. 아, 그렇군요.
네, 저도 그 드라마를 즐겨보는 사람인데요.
네네네.
아, 그 이제 드라마 중간에 저희 노래가 나올 때 너무 솔직히 신기해요.
아.
신기하고 우리 목소리가 나오니까 드라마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또 이제 투어를 돌게 돼서 어, 열심히 다녀왔는데 어, 또 팬분들께서 저희를 이제 뜨겁게 반응을 해주시고 또 이제 공연장에서도 어, 많은 호응도 해주셔서 정말 즐겁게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다른 분도 편하게.
네, 어, 저희가 이번에 또 이제 세 번째 이제 유럽 투어인데요. 어, 저희가 오랜만에 이제 찾아뵌 곳도 있고 처음 가는 곳도 있었는데 어, 많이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어, 힘을 받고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틴탑은 이제 공연장에서 또 이제 무대를 보여드리면서 또 이제 팬분들과 이제 소통하는 게 또 이제 저희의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네네네. 아, 소통.
네.
아, 좋습니다. 다른 분도.
소통과 또 저희 틴탑의 퍼포먼스를 또 보여주시면은 팬분들도 좋아하시니까 그런 매력이 있지 않을까.
어, 일단 저희 틴탑이 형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 년 만에 홍콩을 찾아가게 되었는데요. 일단 너무 긴장이 돼요, 사실은. 그리고 또 저희가 오랜만에 컴백을 했잖아요. 신곡을 보여드릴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이고 또 어떻게 공연장을 뜨겁게 이렇게 관객분들과 호응, 호흡하고 놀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저희 이제 틴탑이 어, 횟수가 지날수록 점점 앨범에 참여하는 참여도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네.
어, 그러니까 가장 참여도가 높은 앨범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어, 창조곡, 아, 창조군이 수록곡도 두 곡이나 썼고, 네, 이제 화려한 그런 밤을 연상시키는 앨범입니다.
이야.
저희는 뭐 서로의 몸에 점이 어디 있는지까지 알 수 있는 그런.
아, 진짜요?
네, 그죠.
그럼 니엘 씨 혹시 점이 있나요?
니엘 형은 아직도 엉덩이에 점이 있습니다.
어, 지금 굉장히 당황한 것 같은데 지금.
아, 사실 저는 제 엉덩이를 본 적이 없으니까
아, 그 정도로 허물이 없이 친하게 지내는군요.
몰랐던 제 점을 알고 계셨군요.
네, 이제 아셨군요.
아, 정...
아, 저희는 좋습니다.
아, 네, 좋아요.
네.
어? 어, 의외의 반응인데요.
네, 저희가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한번 같이 지내보자 이렇게 했었는데,
네.
집 계약 기간이 다 달라서
네,
아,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네, 저희 이제 서울 나이트 앨범의 또 타이틀곡 서울밤은요. 또 이제 저희 뭐 대한민국 또 이제 청년들 또 꿈을 키우는 또 이제 저희 또래 어, 분들 또 비롯한 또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라면 어, 이 노래를 들으면은 되게 좀 어, 뭐랄까 힘이 되는 그런 곡인 것 같아서 어, 뭐 삼백육십오 일 또 어느 시간대 모든 시간대에 들어도 아주 적합한 노래인 것 같습니다. 아주 밝고 경쾌한 노래입니다.
맞습니다.
어, 사실은 용감한 형제 피디님 곡이 굉장히 저희 앨범, 이번 앨범에 많이 실려 있어요. 근데 그 실려 있는 곡들이 사실은 저희 다 타이틀 후보였습니다.
아.
네, 서울밤을 비롯한 타이틀 후보였고, 그다음에 창조군이 발표는 하지 않았지만 쓴 곡 중에 한 곡이 또 타이틀 후보에 자리를 잡게 돼서 저희 멤버들과 회사의 상의를 통해서 타이틀곡을 정하게 됐고, 이제 용감한 형제님 피디님과는 워낙 호흡이 또 잘 맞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히트했던 곡들이 이제 굉장히 신나는 곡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용감한 형제 피디님께 곡을 부탁드렸던 것 같고 같이 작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운동할 때 이제 네, 피티하거나 이제 러닝머신 뛸 때 운동할 때 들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운동할 때 신나니까 일단. 어. 또 있을까요?
그리고 그 퇴근길에 아니면 이제 하굣길에 어, 버스나 운전을 하면서 이제 바깥에 이제 야경들을 구경하면서 딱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는데요. 또 팬분들께서 너무나도 좋아해 주셨고, 어, 또 팬분들에게 저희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겁니다 라고 미리 공개하게 돼서 저희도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
어. 네네네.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되게 오- 어, 오래전부터 유행했던 그런 춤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어떤 거죠?
어, 또 이제 댑 댄스라고 이제 이렇게 하는 댑 댄스인데 어, 이런 걸로 좀 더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퍼포먼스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아, 탭 댄스. 예, 예. 아.
파리에는 파리 지행이 있다면 또 서울에는 또 서울 지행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행, 그렇죠. 네.
저희 틴탑이 이번 서울밤이라는 노래를 통해서 아, 서울 지행은 이런 거다 라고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에피소드요.
네. 네네, 에피소드. 아직 지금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살짝.
굉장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어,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보시면, 공개된 걸 이제 보시면 저희가 굉장히 달리고 뛰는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장면들을 찍는 도중에 창조 씨의 이제 발톱이 하, 너무 많이 뛰어서, 너무 열정적으로 뛰어서 빠진 건 아닌데 또 노래가 워낙 신나다 보니까 발톱도 같이 들썩들썩 하게 되더라고요.
아. 부러졌나요? 빠졌나요? 네. <laughs>
예.
두 곡을 제가 또 이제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또 멤버들이 이제 좋아해 줘서 또 이렇게 앨범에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형들께서 또 노래를 불러주시면 또
께서
네.
제가 네.
네.
멋지게 보여주시겠습니다.
오, 육, 칠. 서울밤 아름다운 밤에요 반짝인단 말이에요 밤하늘의 별들이 밤에 밤에 밤에.
맘에 내 맘에
예.
요.
들어올래요. 이 뜨거운 가슴에 널 가둬둘래.
오, 야.
아, 네. 잘 춘다.
저는 대박이 만약에 난다면 또 팬분들과 이제 밤에 이제 밤에 팬분들과 뭔가 특별한 이벤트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밤에. 아, 서, 서울에서 서울의 밤에.
같이 네, 서울밤에 이제 불꽃놀이라든가 하면 같이 바베큐 파티 그런 이제 이벤트를, 네, 그런 공약을 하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그런 공약. 우리.
저도 저는 어 이제 저희 서울밤에서 제일 핫한 곳을 가서 저희 틴탑의 서울밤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아, 제일 핫한 곳이 만약에 남산이면 남산에 가서
그래서 네, 남산 가서 저희 틴탑의 서울밤을 네, 그죠.
어, 길거리에서 바로.
저희는 뭐
저는 약간 이제 또 저희가 활동하면서 또 이제 지방에서 저희를 직접 보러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박이 난다면 또 이제 저희가 직접 어, 친필 사인을 한 씨디를 들고서 또 이제 각 지역에 가서 이제 간단한 팬미팅도 하고 그 씨디도 전달해 드리는 어, 그런 이벤트를 하, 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겠네요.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저는 일단 제목이 서울밤이니까 서울밤에 밤에 할 수 있는 것들, 것들을 이제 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네요.
네. 밤이요?
네네. 뭐 회식을 한다든지, 네네.
아, 그렇죠.
이상한 거 아니고요.
네.
아, 예, 그냥 밤이라고, 예, 저는 밤에, 밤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예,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네, 밤에요, 밤에.
예.
어, 그렇다면 저는 다 합쳐서 어, 서울 밤이니까 어, 저희 틴탑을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들은 어, 전국에 있으시니까 팔도에 가서 어, 팬 여러분들과 같이 춤을 추면서 그 도시의 이름으로 살짝 개사를 해서 영상을 찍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와우. 역시 리더네요. 예.
어, 일단 저희 틴탑이 굉장히 오랜만에 컴백을 한 거여서 어, 저희도 많이 떨리고 설레게 준비를 했는데요. 준비한 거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또 굉장히 많이 소통하고 또 즐겁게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 틴탑이 어, 지난 앨범들은 솔직히 따라할 수 없는 춤을 많이 췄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춤을 어, 이렇게 갖게, 갖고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 팬분들과 같이 춤을 추면서 한번 이번 활동 해보면 어떨까 네, 생각입니다.
아.
네, 정말 오랜 공백을 깨고 나온 앨범이기도 하고 또 이제 어, 저희 멤버들과 또 이제 공들인 앨범이니까 어, 저희 팬분들과 많은 추억 만들도록 노력할 거고요. 앨범 활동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랜만에 나오고 또 이제 준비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힘들었던 만큼 어, 성적이 좋았으면 좋겠고요. 또 이제 팬들뿐 아니라 대중분들까지도 이제 저희를 어, 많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활동을 하겠습니다.
어, 저희 틴탑이 이제 오랫동안 활동하면서 근래에 발표한 곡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가 어, 틴탑 하면 생각나는 노래를 서울밤으로 이제 딱 이렇게 각인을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니엘 형이 정글의 법칙을 많이 갔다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제가 방송을 다 챙겨봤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래서 정글의 법칙을.
그래가지고 네, 제가 원래 벌레랑 그런 겁이 되게 많은데 이제 가서 좀 그런 공포증도 없애보고 싶습니다.
어, 네네. 이야. 어, 먼저 가셨으니까 한번 조언을 좀 살짝 해주세요. 어떨 것 같아요, 가면?
어, 가면 일단은 처음엔 솔직한 심정은 내가 <laughs> 여기 어떻게 오게 된 걸까?
네.
아, 내가 여기서 뭘 어떻게 해나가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네네네.
근데 가서 지내다가 보면은 어, 굉장히 잘 왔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또 이번에 앤디 형도 가시게 되었는데 앤디 형 무사히 잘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어, 지나가는 말로 지인분들이 이제 틴탑이 아니지 않냐, 이십 대 중반 후반인데 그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원래 뜨, 그 틴탑이란 그룹명이 어, 십 대들을 대표하는 음악을 하겠다는 거여서 어, 십 대들의 정상이 아니라 십 대들을 대표하는 음악을 하겠다기 때문에 나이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군요.
네.
네, 또 십 대 분들이 좋아하는 음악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뭐 그 위까지 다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십 대들을 대표해서 십 대 마인드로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
이야, 좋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에도 예, 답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굉장히 좋았죠?
네. 그렇죠. 서울, 서울에 대해서, 예.
네, <laughs> 서울에 대해서 각자
네.
서울에 네,
그래서
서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떠, 네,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는 사실 서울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뭔가 아, 내가 성공해서 갈 수 있는 곳, 그러니까 꿈을 찾아가는 곳이라고 항상 생각을 해요.
네.
또 우리나라의 수도이기도 하고. 그래서 서울 하면 떠오르는 게 아, 많은 분들이 꿈을 찾기 위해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 또한 꿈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또 서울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의미가 깊고 서울밤 아름답지 않습니까? 사랑합니다.
네, 서울 또 이제 저희가 뮤직비디오 컨셉이 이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서울로 오는 이제 청년들이 이제 모여서 그런 컨셉인데요.
네. 네.
저도 일단 서울밤 하면 저도 이제 서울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꿈을 위해서 올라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일, 이, 삼, 일, 이 년 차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이렇게 시켜서, 그러니까 시키셨죠.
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저희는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라고 했었는데 한 삼, 사 년 차쯤에 이제 아 우리가 어떤 음악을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오, 육 년 차 때 좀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때부터 뭔가 어, 저희가 대중분들에게 좀 더 이름을 알릴 시기도 그때쯤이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때 여유가 생겼고 지금은 어, 이제 팔 년 차 지금은 그냥 즐겁습니다. 마냥.
<laughs> 그냥 마냥 즐겁다.
예.
어.
네, 마냥 즐겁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에 신경 쓰지 않고 얽매여 있지 않고 저희가 뭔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보여드리고, 또 못 보여드렸던, 그동안 못 보여드렸던 모습도 저희가 아마 하나씩 보여드릴 수 있는 지금 시기가 됐기 때문에 그냥 굉장히 즐거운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다른 멤버도 같은 생각이신지?
네, 일단 저희가 연차는 좀 팔 년 차 정도 되지만 이제 나이가 그만큼 어리기 때문에 어, 앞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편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제가 어, 뮤지컬에 다시 한번 또 도전을 하게 될 것 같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또 연기에도 예, 도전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연기까지. 아.
어, 일단 지금 또 이제 회사하고 국내 이제 콘서트를 계획 중에 있고요. 어, 열심히 계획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틴탑 앞으로도 즐겁고 재밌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갖고 재밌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